오세훈도 연말차로 나한테 지랄하고. 오세훈, 도경수, 문성민, 이수혁 옆방에서 연말차. 작년에도 했고 재작년 평생 옆방이나 옆집에서 하고 가는 거. 지금쯤 맨날 해. 11월 20일부터 한 6일간 집에서 네가 한다고 결정한 거 아니야? 네가 그런 거잖아. 엄마야 술 처먹고 개지랄하고 소리 지르는 거 이거 하고 다음 달에도 해. 20일부터 26일까지 소리 지르는 거 들리지? 누군지 맞춰봐. 누구지? 이제 이병헌하고 세븐이랑 바꿨다고 그래야 되나? 두들겨 패! 칼! 칼! 찔러보세요. 씨발년들 무서울 또. 자기 안 좋아한다는데 씨발 새끼야 널 싫어하는 이유가 여러 개 있다는데.